자, 안녕하십니까. 고고레트로입니다. 자, 다들 아우 진짜 2월달이 솔직히 이제 입춘이 지났는데도 날이 엄청 추워져가지고 다들 괜찮으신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은 이제 어떤 영상을 오늘 한번 찍어볼 거냐면요, 위에 대해서 좀 찍어볼 건데, 자, 이제 지금 좀 게임 테스트를 좀 하느니라고 이렇게 좀 됐고요. 자, 이제 위 같은 경우에 정품 CD를 넣어서 하는 방법과 하드를 장착해서 게임을 넣어서 하는 방법, SD카드로 게임을 넣어서 하는 방법, 이렇게 좀 여러 가지로 좀 진행을 할 수 있어요. 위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제 위 같은 경우에는 컨펌을 해야지 어쨌든 외장 하드로 하던 SD로 하던 게임을 넣어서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영상을 이걸 왜 찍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위에 대해서 잘 몰라. 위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내가 이제 위 게임기가 이렇게 하드로도 돼서 뭐 한 500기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작업을 해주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10에서 한 15만원 사이 해요. 제가 알기로는요, 금액이. 예. 이렇게 패드 이렇게 하나 껴서 뭐 두 개 껴서 뭐 15만원, 뭐 20만원 이렇게 팔거든요. 근데 싸게 올라온 건 예전에 보면 한 10만원 선에도 막 올라왔는데 지금 또 당근에 물건이 많이 없어요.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이기도 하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제가 저희 직장 동료분한테 선물을 해드리려고 요거 세팅을 하나 이제 한 건데, 테스트 겸 해서 뭐 설명도 이런저런 거 할 겸 해서 지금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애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이제 위로 게임을 좀 하려고 게임기를 샀어. 근데 내가 잘 몰라. 근데 컨펌된 걸 샀다는 가정하에 지금 영상을 이제 찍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AV 출력하고요. 그러니까 composite 출력하고 그 다음에 component 출력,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일단은 출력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일본판은요. 그리고 RGB 출력이 원래 안 됩니다. 일본판은 8버전만 RGB 출력이 돼요. 이것도 보면 큐브처럼 비슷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이제 AV 출력으로 일단 해놨고, 개조를 하게 되면은 게임도 하드로드로 해서 할 수 있고, 안에 이제 리젠 국가 코드를 변경해서 출력이나 뭐 게임 CD 읽는 거나 이런 걸 다 만질 수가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8버전으로 해서 RGB 모니터로 즐기고 있고요. 예, 이제 이거 선물해 드릴 거는 그 집은 이제 어쨌든 8이 아니잖아. NTSC니까. 그래서 일단 출력하는 거나 그런 것들을 다시 원래대로 좀 돌려놨어요. 돌려놓고 게임기를 내가 샀잖아요. 사고 나서 보면은 여기 뒤에 이제 단자들이 많아요. 이제 위는요 이렇게 단자가 많죠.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모르시는 분들에 한해서 지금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단자를 일단 다 빼볼게요. 위가 조금 다른 게임기보다는 좀 꼽는 게 좀 많아. 그래서 좀 무서워 하시는데 무서워할 필요는 없고요. 일단은 전원이 여기 연결하죠. 끝에가 전원이고요. 그리고 바로 위에가 이제 영상 단자를 꼽는 거죠. 근데 이걸 잘못 꽂을 일이 없는 게 보면은 이렇게 딱 이 방향이 있어요. 잘못 꽂으면 안 들어가. 이런 거는 참 잘 만든 것 같아. 닌텐도가. 이렇게 해서 딱딱 들어가죠. 그리고 빨간 거는 뭐냐면 이 센서바라 그래가지고 요 센서바거든요. 센서바. 센서바. 그래서 위는 요 리모트 플레이를 하려면 요 센서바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요 센서바를 꼽는 데가 빨간색 계속 꼽고요. 왔어요?
맞아, 친구 집 다녀.
알았어요. 이따가 얘기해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 이제 USB 단자가 두 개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뒤로 봤을 때, 이렇게 뒤로 보죠. 그러면은 오른쪽 있고, 그러니까 오른쪽 있고 왼쪽 거 있잖아요. 이게 조금 달라요. 그래서 하드로더를 하려면은 오른쪽에 무조건 꽂아줘야 돼요. 왼쪽에 딱 꽂으면은 인식을 잘 안 할 때가 있더라고 보니까요. 네, 오른쪽에.
근데 이거
이따가 얘기해요. 이따가 얘기해요. 이렇게 꼽죠. 이쪽에다가, 그러니까 오른쪽에다 안 꽂으면은 왼쪽에다 꽂아버리면 못 읽어. 이게 조금 단자가 전원이 좀 다른 건지 특성이 다른 건지 몰라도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센서바 같은 경우에는 TV 위쪽에다가, 요 TV 위쪽에다가 잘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잘 고정, 중간 정도에 딱 고정을 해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TV 위쪽에다 하던 TV 아래쪽에다 하던 그거는 뭐 나중에 하면 되는데, 웬만하면 TV 위쪽에다가 하는 게 좀 인식률이 써보니까 좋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갖다가 이제 만약에 플레이 하려면
꼬잉 꼬잉
샤워해요. 갔다 왔으니까.
꼬잉.
꼬잉.
자, 그래서 이제 전원을 넣으면은 이게 빨간불이 들어오죠. 대기불이 들어와요. 이걸 누르면 게임이 켜지죠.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AV 출력이에요. 이렇게 경고라고 뜨죠. 그러면 이제 리모트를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뭐 약을 넣고 이제 해야 되는데 약을 넣어야지. 이렇게 약을 넣고요. 약을 넣고요. 이렇게 넣고 여기를 열어요. 그럼 처음에는 이게 안 잡혀 있어요. 안 잡혀 있죠. 그러면 여기 뒤에 보면 빨간 거 있죠. 여기도 빨간 거 있죠. 이걸 같이 눌러줘. 자, 이렇게 잡혔죠. 첫 번째, 이게 4인용까지 가능합니다. 4인용까지. 네, 4인용까지 가능하거든요. 이게 4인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4인 식구도 할 수 있는 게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위가 애들 있는 집은 솔직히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됐죠. 1P. 2P도 마찬가지야. 2P도 이제 해주려면은 요것도 센스를 눌러주고, 이걸 눌러줘. 이거는 이게 본체에 있는 건 솔직히 한 번 정도만 눌러주면 되고요. 여기 본체에 있는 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눌러주면서 잡아요. 이게 조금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2번 떴죠? 이렇게 해서 다 싱크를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싱크를 다 맞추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리모트가 있고, 그러니까 리모컨이죠. 위 하기 위한, 게임하기 위한 이런 리모트가 있고요. 이 눈차크라는 게 있어요. 위는요. 그래서 게임마다 이걸로만 하는 게임이 있고, 이 눈차크를 아래 이렇게 연결을 해서 같이 해야 되는 게임들이 좀 존재합니다. 예, 그래서 좀 특이한 구성으로 돼 있죠. 그래서 2인용이면 2인용 이렇게 두 개씩 있어야지 게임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제 위 같은 경우에 원래는 이제 AV나 composite component 출력인데 이거를 HDMI로 출력하게 해주는 요런 또 장치들도 있어요. 위도 많아요, 이런 장치가. 근데 이건 되게 저렴한 건데 가격 대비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냥 할만해요. 그래서 어차피 이거 선물해 주는 거는 그냥 HDMI를 꽂아서 그냥 바로 하게끔 하기 위해서 요 컨버터까지 같이 하라고 드릴 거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세팅이 됐죠. 이렇게 해서 구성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게임기를 키면 하드가 읽어지면서 게임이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이제 게임을 그럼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게임 진행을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AV 출력이라서 썩 출력 상태가 좋진 않아요. 지금 화면으로 잡히는 거는 뭐 울렁울렁 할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어쨌든 제가 지금 정리를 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에 막 이런 것들 같이 있어요. 근데 다 옮겨 놓고 이 하드로드를 딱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이제 하드를 이제 인식을 슬슬 하기 시작해요. 얘가. 그래서 파티션 이제 고르려고 뜨는데 뭐 이런 거 상관없이 A 버튼 누르고 이 파티션을 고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럼 지금 1번에 잡혀 있죠. USB가. 그 USB를 클릭해줘요. 그러면 이렇게 게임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것들을 쫙 볼 수 있고요. 뭐 보는 스타일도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보고 싶은 대로 이렇게 뭐 바꿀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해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게임이. 그래서 게임이 한 50가지 정도? 50개 조금 넘게 들어간 것 같은데 뭐 이거보다 더 있죠. 근데 한글로 정발된 게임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위가요. 그나마 좀 많이 있긴 한 건데. 그래서 한글 위주로 좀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어요. 세팅을 좀 해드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딸들하고 즐기라고. 그리고 이제 이 위 스포츠 같은 게임 있잖아요. 요런 거 할 때 이제 눈차크랑 같이 해야 되는 게임들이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뭔가 하나 또 말씀드릴 게, 위가 지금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버튼이 있잖아요. 그럼 보통 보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손가락 보이죠? 이렇게 해서 내가 모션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임들이 대부분인 반면에 요 패드를 이렇게 잡고 옛날 오락 패드 하듯이 1번, 2번 이렇게 누르고 오른쪽 왼쪽 하듯이 이렇게 하는 게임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게. 예, 이게 많이 있어요. 이런 게임들도. 그러니까 방식이 다르다 하는 것마다 다르다. 알아주면 되고요. 보면 A 버튼 여기 있고 B 버튼 뒤에 달려 있고요. 1번, 2번 있고요. 홈 버튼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 이게 다 버튼마다 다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적재적소에 쓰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제 아까 전에 그 위 스포츠 같은 게임 있잖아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모르시는 분들 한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위 스포츠 같은 경우에 이게 옛날에 그러니까 이게 옛날 버전으로 나온 위 스포츠가 있고, 이게 위 스포츠가 약간 좀 업그레이드 된 게 있어요. 그런 걸 하려면 위모트 모션 플러스라는 게 달려있는 모델만 가능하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보통은 이렇게 생겼어요. 위가요.
예, 이거 정품이거든요. 정품 이렇게 해서 위. 근데 모션 플러스가 달려있는 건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름이 이렇게. 여기서 보면 위 모션 플러스 인사이드 돼 있죠. 이 모션 플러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게 더 좋은 거예요. 더 비싸고요. 예. 그래서 이 모션 플러스 들어가 있는 게임으로만 할 수 있는 게임이 또 따로 존재합니다. 존재해요. 그래서 이거를 사던지 그거 하고 싶으면, 아니면 모션 플러스라고 부착할 수 있게끔 나온 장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디 있더라? 그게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이게 이제 알리에서도 판매를 하긴 하는데 이게 정품이 있고 짝퉁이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따로 팔아요. 예, 보면 이거는 위 해가지고 닌텐도라고 돼 있고, 이건 정품이거든요. 이건 정품이에요. 정품. 예, 여기 보면은 예, 닌텐도 돼 있고, 어차피 Made in China에서 만들지만 이게 이제 정품이 있고 이것도 짝퉁이 있는데, 짝퉁도 뭐 사용하는 데 문제는 없죠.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꼽습니다. 그럼 얘가 리모트 플레이가 되게끔 해주는 장치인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다 눈차크 꽂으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게 되게 부피도 크고 무겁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아이 알싸하게 들어있는 걸 사시는 게 더 좋긴 하죠. 아이 그냥. 예. 그래서 저도 어쨌든 2인용 지금 쓰려고 지금 이렇게 해서 하나는 모션 플러스 있는 거, 하나는 이렇게 넣어서 할 수 있는 걸로 지금 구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있다는 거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왜냐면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예. 자, 그랬고 이렇게 해서 게임을 하면 되고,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이제 초이스를 했어. 게임을 했어요. 해외 게임 들어가 볼게요. 게임 이렇게 들어가면 게임이 되죠. 쫙 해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면 게임 되죠. 이제 모션 플러스 필요한 건 여기 떠요. 모션 플러스가 있는 모델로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AB 동시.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옛날 스타일의 게임들 할 수 있죠. 뭐지? 어떻게 됐어? 갑자기 안 보여. 이거 왜 이래?
아빠 이거 찍잖아. 잠깐만. 잠깐만. 응? 왜 이렇게 안 돼, 갑자기? 뭐 안 먹지? 아무것도 안 먹지, 왜? 뭐야. 왜 안 나와? 이모트가 끊어졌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1인용, 2인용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계속 게임을 할 수 있죠. 이렇게 게임을 하다가 내가 이제 나가고 싶어. 그러면 이 홈 버튼을 누르면 돼요. 홈 버튼. 누르고 위 메뉴로 가기. 이러면 게임이 나가져요. 이렇게 해서 나가져요. 그리고 다시 게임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죠. 근데 이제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하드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는 초이스를 해서 들어가게끔 돼 있고요. 이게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쓰냐에 따라 조금 달라요. 하드로드가 조금 종류가 조금 여러 가지 있어가지고 제가 쓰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아요. 게임하다가 나갔을 때 그렇게 나가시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예, 예를 들어서 슈퍼마리오 브로스 이런 걸 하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패드 잡고 해야 되는 게임인 거예요. 그래서 좀 다릅니다. 이렇게 보죠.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잡으라고. 2번 누르라고. 예, 그리고 플러스가 스타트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뜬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게임. 1인용.
Here we go.
Here we go. 이렇게 해서 오케이. AV도 괜찮죠? 화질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박모니까 괜찮지. 솔직히 이게 박모가 아니면 일반 HDMI 사면 좀 그렇겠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연결해서 HDMI 해봤는데 할만해요. 할만해. 이게 위가 720p인가까지 지원하거든요. 이게 출력이 1080까지 안 돼요. 이게 720p까지밖에 안 돼. 그래서 화질이 좀 이때 나온 게임기들 중에서는 확실히 떨어지더라고. 보니까. 예, 확실히 떨어져. 이렇게 해서 게임을 즐기다가 내가 또 나가고 싶어. 그럼 나간다. 이렇게. 근데 이게 나가기로 했는데 나가기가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이게 프리징에 걸려요. 그런 거 그냥 껐다 키시면 되는 건데, 위를 껐다 킬 때 이제 어떻게 하냐면, 내가 끄고 싶어. 그러면 한 번 누르면 안 되고요. 전원 버튼을 좀 꾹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럼 꺼지죠. 예, 꺼지죠. 꺼지죠. 지금 잘 꺼지죠. 잘 켜지고요. 근데 어쩔 때는 꾹 누르고 있어. 한 3초 돼야지 꺼질 때가 있어요. 그건 뭐 게임기가 이상한 건 아니고 이게 게임마다 좀 그런 게 좀 다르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꾹 누르고 빨간불 들어올 때까지 꾹 누르시면은 꺼집니다. 그렇게 해서 꺼시면 되고 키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위가 참 애들하고 할 수 있는 게임이 은근히 많아서 진짜 나쁘지 않아. 애들 있는 집들은 그러니까 스위치도 물론 좋지만 스위치보다도 어떻게 보면 위가 더 같이 하기가 괜찮아요. 진짜로요. 예. 왜냐면 이게 잡기가 좋거든, 그립감이. 예. 스위치는 너무 패드가 조금 해가지고 하기가 힘들어. 그게 좀 아쉬워. 이런 식으로 해서 세팅 구성이 돼 있고 게임을 하시면 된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A 버튼을 누르면 돼요. 여기서 A 버튼 누르면 돼요. 여기서부터 그냥 A 버튼 누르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재밌는 게임이 은근히 많아요. 이거보다도 게임이 솔직히 더 많죠. 근데 한글로 정발된 거를 이제 <clears throat> 좀 이렇게 넣어주다 보니까 <coughs> 한계가 있더라고. 킹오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즐기면 되겠습니다. 나중에는 이거 위 하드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공유를 해 볼게요. 뭐 구글링하면 다 나오는 거긴 한데 그래도 또 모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공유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내가 이거 샀어. 게임이 들어있는 거 말고 내가 더 추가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답답하잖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제가 한번 나중에 교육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고레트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